그래서 다리가 잘 붓고 발도 잘 붓고 하체가 답답하신 분들, 그대로 두면 손 쓸 수 없는 하체 비만형이라든지 한 30대에서 40대 정도가 되면은 하지정맥이 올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마스터 빛나입니다. 혹시 제2의 심장이 어딘지 알고 있으신가요? 바로 발입니다. 중력으로 인해서 몸에 있는 혈액은 아래쪽으로 정체되어 있게 되는데요. 발에서부터, 아래쪽에서부터 다시 심장으로 혈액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발이에요. 그래서 미용학에서는 발 관리하기 약간 필수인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해서 중요한 부위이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종아리는? 종아리는 근육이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거를 비복근이라고 하거든요. 정맥이 있는데 판막까지 있는 큰 정맥이 흘러요. 바로 혈액이 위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 왔다 갔다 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펌핑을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종아리를 마사지하거나 종아리를 주물주물주물 해준다면 혈액순환을 조금 더 빠르게 촉진시킬 수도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아리와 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가끔은 물구나무를 서거나 아니면 마사지를 통해서 전체적인 이런 흐름을 조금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건강 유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다리랑 그다음에 종아리, 하체 쪽으로 불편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많이 걸어 다니시는 분들, 등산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오래 서 있으시다거나 오래 앉아 계시다거나 이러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그럴 때 발 마사지 받으러 가시잖아요, 여러분. 또 예약해야 되고 기다려야 되고 갔는데 막 마사지 받을 때 약간 생각처럼 엄청 시원하지는 또 않은 것 같고 이렇게 좀 실패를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겠습니다. 또 요즘에는 발 마사지 기계 같은 것들 아니면 안마의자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한 부분만 조금 그냥 주물주물하는 단순한 원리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부분이 좀 개운하지가 않고 또 만족스럽지 못하게 계속해서 그 부분이 계속 아프다든지 하실 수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시원하고 싶고 개운하고 싶고 통증을 없애고 싶고 이 무거운 붓기를, 부종을 없애고 싶으시다면 혼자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실망 없는 방법으로 빛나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동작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자리를 이동했는데 공간이 조금 협소해서 다리 동작을 할 때에는 조금 클로즈업을 해서 설명을 약간 드리면서 동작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구간 영상으로 자세하게 순서랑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약간 제품 설명을 도와드리자면 스크럽제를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은 이런 건조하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오일이나 이런 밤 같은 타입으로 해도 물이랑 같이 발을 씻어내 줄 거기 때문에 섞이지가 않아서 마사지 효과, 그 다음에 각질 정리의 효과, 두 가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우선 물로 발을 가볍게 씻어내 주시고요. 만약에 욕탕이 없으시거나 하시면은 변기나 이런 데에다가 수건 같은 거 깔고 앉으셔서 해도 돼요. 저는 오늘 이 상태로 약간 보습 관리를 같이 해줄 건데요. 복사뼈 발에 각질이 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복사뼈를 먼저 굴려서 순환을 시켜주시고, 건조해서도 있지만 솔직히 각질이 발에 쌓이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순환이 좀 안 되는 부분들, 그 사람들도 이런 쪽에 각질이 하얗게 쌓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족골을 파주실 건데, 이 중족골 사이사이에는 발 안에 있는 신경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거든요. 그래서 발이 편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런 말 있을 정도로 신경이 많아서 이렇게 좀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쪽 발가락 쭉쭉쭉 아래쪽으로 해주시고 나서, 여러분 족저근막염이라고 아시죠? 족저근막염은 재발이 생기거나 하면은 되게 힘든데 미리 순환을 시켜줄 수 있게 족저근막염 한번 마사지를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뒤꿈치, 발꿈치 이쪽에 안에 딱 뼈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다 싹싹싹 해주시고, 이런데 복사뼈 아래쪽 이런 데나 많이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나 걷는 거 잘못되셔서 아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마사지 해주시면 되시고, 이어서 앞다리 쪽에도 각질이 많이 뜨고 하니까 마사지를 하면서 이쪽에 이제 정강이근이 있거든요. 걸을 때 많이 사용되는 근육이기도 해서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마사지를 해주시고, 뒤에 있는 비복근 한번 만져주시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스크럽제로 하셔도 되시고 이렇게 오일이나 밤으로 마사지를 해줘도 되거든요. 색깔 차이 보이시나요? 순환의 차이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켜고 더 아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보셨을까요, 여러분? 가벼운 발 관리는 미세 순환이 촉진이 되면서 얼굴 혈색이나 안색과도 관련이 있고요. 이런 몸의 피부라든지 전체적인 몸 관리 그런 것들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주기적으로 하는 홈케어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발 마사지는 사실 혈자리를 알아야 되고 그 발바닥에 있는 그 혈을 이제 누르는 또 뾰족한 그런 도구들이 따로 있어서 여러분 조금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종아리 몇 군데, 발 몇 군데로만 간략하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다리가 잘 붓고 발도 잘 붓고 하체가 답답하신 분들, 그대로 두면 손 쓸 수 없는 하체 비만형이라든지 한 30대에서 40대 정도가 되면은 하지정맥이 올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게 되시면 발부터 천천히 하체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아마 엄청나게 개운하실 거예요. 피부관리실이나 스파에서 풋스파나 풋케어를 ritual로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1차적인 혈액순환 촉진이거든요. 네, 그럼 다음에도 효과 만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